하라야, 너 고기 좋아하지? 이따 옥상에서 고기 먹을까?
하루에도 수십 번.
천천히 오가는
지금 문자하면 불편하지 않을까.
남는 단어는 몇 개일까요?
그래서 그런 거였어? 그래도 바람 쐬러 나오길 잘한 것 같아.
구석진 자리를 앉아 커피를 마셔 그대의 일부 식지 않도록 더 이상 내 얘기가 아니었던 황급히 쓰는 결말 끝에서 빼먹은 구절이 또 생각이 나면 그 다정을 어찌 지나칠까요?
누구랑 같이 이렇게 시간 보낼 수도 있고. 그만 일어날까? 나 산책 갔다가 좋은 데 봤는데 같이 가볼래? 하라야, 여기 평생 기억될 장소일 것 같은데.
담담했던 저 하늘 끝으로 내겐 왠지 내릴 것 같죠.
내가 지금 너한테 사귀자고 할 것 같아. 밥 먹었어?
그대 노곤이 풀린 몸에 맡겨
내가 라면 끓여줄게.
이내 슬프진 않겠구나.
어때요?
별로예요.
아, 그래?
기울인 새벽의 모습 속에
그 사람이 손을 잡아주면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져.
서투른 단어 몇 개일까요? 그곳에 존재했던 사랑의 말로 그대의 등장에 치지 않도록
나쁜 일은 좋은 일이 혼자 오게 두는 법이 없었지만 다행히 우린 알고 있었다. 서로를 도닥이는 작은 제스처가 위기에 맞설 가장 큰 무기임을.
더 이상 내 얘기가 아니었던 모두가 있는 대화 속에서.